자, 상민 형님 얼굴이 빨개졌어요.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자,
야, 이 다음에 하는 어느 때보다 긴장되네요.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이상민 씨에게. 자,
가라 마라 마라 하지나 마라 헤어지면 또 멈춰는 대고 설법이야. 어딜 가나 나를 보는 눈빛이 같아 다 같아 바보 바보야.
예! 아유, 아, 최고입니다. 아, 어떻게 느꼈어요?
어우, 너무 좋았어요. 와우, 진짜 대박.
<laughs> 아, 좋아요. 제 선물로 10만 원 상품권 준비했는데 요 미션을 통과해야 드려요.
아, 오케이.
3, 4라는 노래 알아요?
오케이.
알아요?
네.
자, 지금 음악을 들려드립니다. 자, 이 노래에 맞춰서 자, 들어보세요. 자, 빨리, 빨리. 아까 제가 맞춰놨잖아요. 빨리, 빨리. 네, 자, 아, 그래요. 네. 아, 오늘, 네, 날씨 많이 덥죠?
덥네요.
오늘 제가 쌀쌀했잖아요.
네.
그래요, 네. 자, 그래요. 자, 됐어요? 네, 됐습니다. 자, 제가 들려드릴게요. 네.
뒤섞인 곳에서
자, 여기서 3, 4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자, 아시겠죠? 자, 정확하게 준비. 마이크 가까이 대고. 자, 미션 성공입니다. 하면 10만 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잘 들으셔야 돼요.
3, 4!
이렇게 해서 아쉽게. 아, 어떻게 다 잘했는데 다 마지막 기회예요. 3, 4를 정확하게. 자, 아, 어려워, 이거 어려워요. 자, 잘.
많은 한숨들이 뒤섞인 곳에서 3, 4!
기회를 두 번이나 제가 드렸는데 그녀는 미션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아쉽게. 네. 자, 그래도 선물로 우리 뭘, 아, 그래요. 제가 우선 계셔보세요. 혹시 나 이거 도전해보겠다. 있어요? 어? 나오세요. 자, 도전해서 빨리 시간을 못 없어요. 자, 안 그러면 빨리 도전 받습니다. 나오세요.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도전 받습니다. 자, 그래요. 나오세요. 도전 받습니다. 네. 자, 해보고 이분들이 안 된다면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자, 아, 그래. 빨리 이제 이름 안 물어보고 아무도 안 물어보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제 뒤로 주세요. 제 뒤로. 제 뒤로. 자, 바로 제 뒤로. 자, 바로 갑니다. 네, 자. 네, 자.
한숨들이 뒤섞인 곳에서
자, 감사합니다. 주시고. 자, 아유, 즐거웠어요. 네, 자, 네, 다음 분, 네, 받겠습니다.
많은 기쁨과 한숨들이 뒤섞인 곳에서
네, 네, 자.
많은 기쁨과 한숨들이 뒤섞인 곳에서.
오, 아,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 대기, 자, 한 번 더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회, 자.
뒤섞인 곳에서. 3, 4.
네, 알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네, 자, 오늘, 처음 통과, 자, 마지막 그녀에게 기회를 드리고, 더 이상, 네, 그녀가 안경을 쓰면서, 안경을 썼어요. 자, 이제 그녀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볍게 왔다가, 이제는 달라졌죠. Yes, 좋아, 자.
뒤섞인 곳에서.
통과! 통과! 자, 반갑습니다. 나이가 22살.
22살.
아, 또라이죠. 너무 멋있어, 멋있어. 자, 두 분, 우리 백상품 10만 원 있죠? 네, 두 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디 누구세요?
신설동에서 온 조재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불후의 명곡 온 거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오늘 환자복 같으세요. 네, 느낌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자, 이쪽으로 오시고 내려가서 이거 끝나고 내려오셔서 지금 말고 이제 내려오세요. 이거 끝나고 내려와서 이제 끝나고 내려와서 주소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네, 뛰지 말아요. 자빠져 천천히. 우선 자리로, 우선 자리로.
3, 4!
통과! 통과! 자, 반갑습니다. 나이가 22살.
22살.
아, 또라이죠. <laughs> 너무 멋있어, 멋있어. 자, 두 분, 우리 백상품 10만 원 있죠? 네, 두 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디 누구세요?
신설동에서 온 조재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불후의 명곡 온 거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오늘 환자복 같으세요. 네, 느낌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자, 이쪽으로 오시고 내려가서 이거 끝나고 내려오셔서 지금 말고 이제 내려오세요. 이거 끝나고 내려와서 이제 끝나고 내려와서 주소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네, 뛰지 말아요. 자빠져 천천히. 우선 자리로, 우선 자리로.